저는 정말로 자살을 많이 하려고 했고.
자, 우리 개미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전라남도 광주에 왔습니다. 광주에 우리 구독자분을 만나러 왔고, 우리 구독자분이 좀 사연이 좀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 사연도 들어보고 우리 또 구독자분을 만나서 또 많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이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미핥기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이곳이네요.
네.
지난번 여수에 오셔가지고 한번 그때 잠깐 뵙고.
네, 그랬죠.
예. 오늘,
그래서 참 많이 아쉬웠는데, 요번에 또 개미핥기님께서 손수 이렇게 직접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네.
개미핥기 구독자분들, 개미핥기 많이 <laughs> 이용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모든 빵이 200도가 넘는 데서 구워져서 오븐에 나와서 식혀진 다음에 이제 봉투에, 소독한 봉투에 집어넣는 작업을 하는데, 예, 이게 이제 지금 나와 있는 모닝빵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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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모닝빵이에요, 그게? 와우.
100% 유기농 모닝빵.
자, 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우리 또 광주에 있는 우리 구독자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편하게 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카메라 불 들어왔다고 해서 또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많을 텐데, 예?
<laughs> 아, 네.
그 말을 또 제대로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오늘 첫 또 유튜브 데뷔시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녹화를 뭐 20분 녹화 떴다.
네. 네네.
방송 나가는 거는 한 3분, 5분 보시면 돼요.
네.
현재 이곳이 광주 어디죠? 전라남도 광주의 무슨 구?
네. 여기가 광주 광역시 북구 운암동 황대로 지역이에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이 지역은 또 의외로 어르신들이 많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당뇨 걸리신 분들, 또 이제 단 걸 못 드시는 분들, 다른 일반 밀가루 제품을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유기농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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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 시국이 되기 전에는 참 많이들 찾아주셨는데, 지금은 코로나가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많이들 못 움직이시고 못 나오시니까, 네, 그래도 지금 저희는 단골 손님이 많다 보니까 꾸준하게 손님들이 많이 와주세요.
음, 아, 음, 네네. 음, 음. 아, 단골.
네.
재구매가 많이 일어난다는 얘기네요.
예, 저희는 거의 100%가 단골이에요.
아, 야.
거의 100%가 다 단골이에요.
무조건 거리가 얼마가 되든 2,000원.
2,000원 배달비가.
배달비 2,000원.
여기 북구죠?
예, 여기 2,000원.
남구에서 배달해도 2,000원인가요? 와.
서구에서도 2,000원.
네.
거리가 6km라도 2,000원.
전라남도 여수에도 2,000원.
입만 벌리면.
개소리야!
가급적이면은 유기농이라다 보니까 저희는 냉동 냉장이 안 돼요.
네. 네.
맛이 떨어지니까 100% 유기농이라다 보니까.
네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손님 와가지고 잠시 끊을게요.
아, 네, 네.
와, 많이 사가신다, 사가실 때.
네, 어떤 분들은 네, 이렇게 많이들 사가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와, 대박.
저희 가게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자주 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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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자주 오는데, 아, 와이프만 있을 때 오셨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야.
계실 때가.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혹시 손님 많게 하려고 지금 뭐냐 아시는 분 일부러 초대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일도 몰라요.
<laughs> 네네.
저는 저런 그런 거 안 해요.
빵을 많이 사시길래.
그런데 저희 단골 손님은 오시면 이렇게 많이들 사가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의자가 높이 맞추려고 지금 제가 의자를 뺐어요. 의자를 빼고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손님 계속 들어오네.
아, 네. 그러게요.
네. 찍을만 하면 손님 들어오고, 찍을만 하면 손님 들어오고.
네.
예? 이게 그 개미핥기 기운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요.
아.
아, 제가 개미핥기님 이 유튜브를 보면서 새삼 느끼고 그래서 더더욱 좋아하게 된 이유가 개미핥기님이 참 정직하니까 저는 그거를 선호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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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개미핥기님 구독자가 됐고 유튜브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게 됐죠.
네. 아.
그렇게 돼서 이렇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오늘 또 저희 가게에 오셔서 이렇게 힘든 가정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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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유튜브를 유독 또 사랑하신다고.
네네.
네.
왜냐하면 제가 사실 개미핥기님의 유튜브를 보게 된 인연이 미키광수님의 유튜브를 보다가 사실 세상에 유튜브를 찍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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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정말 저는 많이 봐요.
네.
제 몸 상황이 어쩌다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도 보니까 하루 종일 TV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개미핥기님이 나오는 걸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가식적인 게 너무나 아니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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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에게는 안 와닿았어요.
네.
특히 저에게는.
네.
그랬는데 불현듯 개미핥기님이 하시는 걸 보니까
네.
너무나 진실성이 있는 거예요.
어,
왜곡되거나 가식적이나 뭐 어떠한 그런 것들이 없는 거예요.
네,
제가 보는 관점, 제 관점에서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개미핥기님 유튜브를 전부 설득해야 되겠다. 내가 다 봐야 되겠다.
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그때부터 지금 이 자리에 오시기 전까지 인연이 될 때까지 구독을 제가 구독자가 그래서 찐 구독자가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튜브 속에 개미핥기님의 진실된 면이 보였길래 제가 찐 구독자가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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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지 않으면
어, 네,
구독을 하지를 않아요.
어,
절대 구독 자체를 누르지를 않아요. 근데 개미핥기님은 정말 진실돼요.
네, 네,
정말 진실됩니다. 더군다나 그때 어린 새가 물에 빠졌을 때 그거를 살려주고 그리고 날아가게 한 거.
아, 네, 네, 네,
또 들고양들이 그렇게 들에서 못 먹고 있을 때 그 들고양이들을 데리고 와서 씻겨주고 먹여주고 그렇게 기르는 그런 모습들부터 해서 또 혼자 고독을 씹으시면서 그런 유튜브를 찍어서 진실되게, 짧지만 진실되게 그런 것들을 올리셨을 때 저의 우울증이 저는 우울증이 심해서 자살을 되게 하려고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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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우울증이요? 어, 어, 와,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네, 저는 정말로 자살을 많이 하려고 했고 밥도 거의 일주일씩 굶을 때가 많았어요.
와, 네, 네,
근데 거짓이 아니라 개미핥기님을 본과 동시에 그런 게 조금씩 없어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밥도 먹고 잠도 잘 자고 약도 잘 챙겨 먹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좋아지게 된 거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어, 어, 네, 어, 와,
정말 개미핥기님 덕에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와,
이거는 제가 개미핥기님 구독자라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 있는 그대로 현실 그대로의 제 삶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와, 세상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개미핥기님하고 인연이 됐는데 제 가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서 저는 오늘 힘이 더 많이 나요.
네,
정말 힘이 많이 나요.
아, 야, 영상을 진짜 힘들게 제작했던 보람이 또 오늘 제가 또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저 나름대로 살려고 각고의 수많은 노력도 해봤고 노가다 판도 굴러다녔고 젊었을 때부터 남의 집 일 다니면서도 해봤고 붕어빵 장사도 하고 호떡 장사도 하고 사실 거의 안 해본 일 없이 해봤고 그러다가 영화 코만도라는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코만도라는 영화를 보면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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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옛날 영화, 80년대 영화잖아요. 코만도.
그 영화를 접하면서 그때부터 이 바디빌딩이라는 거에 심취돼서 거의 미친 사람 취급받으면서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들어서 선수 생활하면서 시합도 나가고, 네.
와, 아, 바디빌딩. 네. 아, 네. 야, 선수 생활에 시합까지 하셨어요. 와.
그러면서 제 인생을 펼쳐나가는 와중에
네.